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 부평에 위치한 신축 쓰리룸 현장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인데요. 방 세 개가 전부 크고요. 수납 공간도 넉넉한 팬트리장이 있어서 수납하기 좋은 집입니다. 실입주금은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 가능하고요. 주차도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일 호선 부평역까지 도보로 십 분 정도 걸리는 위치이고요. 부평역 주변으로 구도심 상권이 잘 되어 있어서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부평역은 앞으로 GTX-B노선이 개통 예정이라서 집값 상승에도 좋은 호재가 있는 위치입니다. 좀 더 자세한 위치 설명과 건물 정보는 밑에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내부 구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현관 보겠습니다. 신발장은 총 세 칸이 있습니다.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고요. 신발장 맞은편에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네요. 중문 설치되어 있는데요. 슬라이딩 형식으로 했습니다. 중문 바로 옆쪽으로 첫 번째 방이 있고요. 방 사이즈는 삼천칠백팔십, 이천오백입니다. 첫 번째 방 맞은편에 공용 욕실이 있고요. 공용 욕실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는 욕조도 설치되어 있고요. 폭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공용 욕실 옆쪽으로 두 번째 방이 있고요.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는 사천팔백육십, 이천삼백오십입니다. 뒤편으로 드레스룸이 있고요. 문도 슬라이딩 형식으로 설치했습니다. 드레스룸 공간이 꽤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. 안쪽에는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. 안방 맞은편에 팬트리장이 있는데요. 거실과 주방 옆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팬트리장을 보시면 공간이 꽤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많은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팬트리장 옆쪽으로 주방과 거실이 있고요. 거실 안쪽으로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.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삼천칠백사십, 삼천오십입니다. 오늘 보신 현장은 방 세 개가 전부 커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거실과 주방을 보겠습니다. 바닥 자재는 전부 강마루로 시공을 했고요. 천장 인테리어는 라인 조명과 매립 등으로 시공을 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벽면에 티비 설치하시면 되고요. 이 옆쪽으로 소파를 배치하시면 되는데 거실 구조상 큰 소파는 배치가 힘들 것 같고요. 천장에는 에어컨, 공기순환기, 실링팬, 무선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. 구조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앞쪽으로 식탁을 배치하실 수 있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. 냉장고, 김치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서도 보여드리면 아래쪽에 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. 사각 싱크볼로 큰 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주방 옆쪽으로 세탁실이 있고요. 안쪽으로 세탁기, 건조기 설치하시면 되고요. 옆쪽에는 보일러실입니다. 궁금하신 점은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